최근 해외로 예능 촬영 나간 중국의 톱스타가 가는 곳마다 한국만 찾아대는 외국인들의 극대노하는 모습이 뜨거운 화제입니다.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이라고 밝히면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는 외국인들에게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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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얘기 좀 그만해 라고 폭발한 것이죠. 그리고 해당 방송 장면을 본 중국인들은 지금 전 세계가 중국을 미워하는 게 다 한국 때문이라며 난리가 났다는데요.
I'm Chinese. 你好。我们不是韩国人。 China superstar, you know? Rocket girl, you know? 你在外面人打。
요즘 코로나 규제가 풀리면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동안 못 갔던 해외여행을 많이 나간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확실히 날이 갈수록 달라지고 있는 세계 속 한국의 위상을 확 체감하게 된다고 합니다. 서양인들이 동양인만 봤다 하면 일본인, 중국인 이렇게 묻던 예전과는 달리 이제는 한국인이냐고 제일 먼저 물어본다는 것이죠. 게다가 중국인인 줄 알고 무시하던 외국인들한테 한국인이라고 밝히면 대접이 확 달라진다는 후기 역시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제 외국인들이 아시아의 대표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나라, 한국. 이를 증명하듯 최근 해외로 촬영 나간 중국 예능 방송에서 한 중국의 톱스타가 가는 곳마다 한국인만 찾는 외국인들에게 극대노하는 일이 있었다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중국의 국민 여동생이라 불리는 배우 양쯔입니다. 양쯔는 중국 아역 배우 출신으로 이십 년 넘게 연예계 활동을 해온 만큼 중국인들이 정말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는 톱스타인데요. 그런 그녀가 한국의 열등감이 폭발해버린 사건은 예능 프로그램 중국판 꽃보다 누나에서 일어났습니다. 브이제이 카메라만 대동하고 혼자 이탈리아 길거리에서 피자집 찾는 미션을 하던 양쯔. 그녀는 길을 헤매다 결국 현지인한테 물어보기로 했는데요. 이때 방송을 보던 모든 중국인들이 분노하는 장면이 발생했습니다. 한 가게 점원한테 길을 물어보고 감사 인사도 마치고 돌아선 양쯔에게 이 이탈리아인이 한국말로 인사한 것입니다. 그러자 양쯔는 순간 욱해서 I'm Chinese 라고 외쳤는데요. 서양인 입장에서 그냥 한국인이라고 착각했을 수도 있지 왜 이렇게 과민 반응하나 싶지만 사실 그녀는 이탈리아에서 촬영하는 내내 한국인이냐는 질문을 끊임없이 받았다고 합니다. 방송 후일담 인터뷰에서 그녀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계속 코리아? 라고 물어보고 한국어로 말을 걸었다. 중국인이라고 하면 아 이러고 그냥 가더라 라며 속상한 마음을 내비쳤죠. 즉 카메라에는 다 안 담겼지만 자꾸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그동안 참았던 것이 폭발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그녀는 해외에 나와보니 한국이 인기가 많긴 하다. 내가 중국을 더 알릴 수 있도록 분발해야겠다라며 씁쓸하게 말했는데요. 방송을 본 중국 시청자들도 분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양쯔뿐만 아니라 중국의 인기 아이돌 화전소녀도 해외에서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찍다가 같은 일을 겪었다는데요.
我们不是韩国人。火箭少女，火箭少女，火箭少女，火箭少女。China superstar, you know? Rocket girl, you know? 你在外面人打。
길거리 호객행위를 하는 외국인들이 한국어로 말을 걸자 급발진해서 시위하듯 중국어를 외치고 다닌 이들. 급기야 길 한복판에서 대뜸 우리는 중국 최고의 슈퍼스타라고 소리 지르기까지 했는데요. 민폐인 줄도 모르고 일단 시끄럽게 소리치고 다니는 이들을 보니 역시 중국인답다 싶습니다. 길거리에 있던 현지인들만 영문을 모르고 어리둥절하는 모습이었죠. 하지만 서양인들이 동양인만 보면 한국인이라는 질문이 먼저 나오는 것에 대해 중국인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건 사실 자기들 나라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니까요. 화전소녀가 무명에 가까웠던 신인 시절 멤버들 중 한 명이 중국의 한 식당에서 촬영 중 특별 할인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때 중국어로 감사 인사를 한 멤버에게 한국어로 괜찮아요 대답한 중국인 점원. 깜짝 놀란 멤버는 저 중국인이에요. 제가 중국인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물었는데요. 그러자 옆에 있던 또 다른 점원이 솔직히 중국인처럼 안 생겼어요 라며 고개를 끄덕였죠. 이처럼 중국인들조차도 일단 예쁜 사람은 무조건 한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전 세계가 아시아를 보면 한국만 찾는 것은 스타들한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닌데요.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는 중국의 유명 여행 유튜버 역시 터키에서 자꾸 한국인이냐는 질문만 받아서 스트레스가 극심했다고 하죠. 그들은 터키만 그런 게 아니라 앞서 여행했던 이집트와 이란에서도 다들 한국만 찾는다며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유독 좋아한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봐서 더 그런 것 같다. 우리 중국은 뭐하고 있나? 전 세계로 수출됐다는 우리 중국 드라마는 도대체 어디 있나? 라고 탄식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자신들만의 세계에 갇혀서 중국이 가장 위대하다는 사상을 주입받고 자란 탓에 실제로 세상 밖을 나와 현실을 마주하니 충격이 컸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그냥 한국인 아니에요? 에이, 실망 이러고 가는 것 정도면 중국인들한테는 약과인데요. 베트남을 여행하던 또 다른 중국인 유튜버는 음식점에서 점원이 한국인이냐고 두 번이나 묻더니 중국인이라고 대답하니까 얼굴색이 돌변했다. 갑자기 쌀쌀맞더라. 그래놓고 다른 한국인 손님이 오니까 서비스 얹어주는 것도 내가 다 봤다. 라며 왜 차별하냐고 속상함을 토로했죠. 실제로 요즘 한국인들은 외국에 나가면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무엇보다 유럽처럼 인종차별로 유명한 서양 국가들에서도 한국인을 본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반가워하며 친구하자 하며 친절하게 다가오고 뭐 하나라도 더 얹어주며 잘해주는데요. 이와 같은 한국의 인기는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 콘텐츠의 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해외에 나가서 좋은 이미지를 주는 한국인들의 태도도 있습니다. 외국인들 사이 친근하고 예의 바르다고 잘 알려져 있는 한국인들, 오죽하면 해외 승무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나라 승객으로 매너 좋은 한국인을 꼽을까요? 반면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미움을 받고 있는데요.
모든 일은 뿌린 대로 거두는 법. 중국인들이 한 짓이 있으니 그대로 돌려받는 것이죠. 예전에도 중국은 시끄럽고 매너 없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고 국제사회에서 저지른 만행 등 여러 가지 이유로 환영받지 못하긴 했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이미지가 더 나빠졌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 정부가 이제 코로나 방역 규제를 풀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생각을 하고 있는 중국인들. 하지만 중국발 코로나 재확산을 막기 위해 한국이 중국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하자 감히 한국이 중국을 막으려 하다니 라며 자기들도 No 한국 운동을 펼치는 것은 물론 코로나 확진 상태로 한국에 들어오더니 호텔 격리를 거부하고 도망간 중국인 여행객 사건까지 벌써부터 골치 아픈 일 투성이인데요. 이러니 그 어느 나라가 중국인들을 환영할까요? 일련의 사건들을 본 세계 각국에서도 한국처럼 중국 입국자에 대한 고강도 방역 정책을 펼치며 사실상 오지 말라는 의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자 중국은 또 이게 다 한국 때문이라는 여론이 들끓고 있다는데요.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한국을 질투하며 자신들이 해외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것은 다 한국 때문이라고 우기고 있는 중국. 제발 남 탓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돌아봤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